예, 안녕하세요. 마스터욱입니다. 오늘은 상반기 아디다스 농구 공구 대잔치를 준비를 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예, 마스터욱에서 농구용품 및 농구화를 정말 많이 구매를 해주셔서 아디다스와 함께 상반기 엄청난 공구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. 어, 사실은 이제 이런 공구 이벤트 같은 것들을 블로그나 뭐 인스타로만 진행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유튜브만 구독하시는 분들에게 이런 기회가 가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좀 유튜브에도 알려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어, 예. 어떻게 보면은 장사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어, 여러분들에게 혜택을 드리고자 노가다 뛰는 사실 일입니다. 예, 그렇게 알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, 좋은 가격으로 준비를 열심히 했으니까 아디다스 농구화를 구매를 하시려고 하셨다가 금액 때문에 망설였던 분들에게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농구화의 컬러들은 지금 보시는, 예, 지금 보시는 이 컬러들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. 다른 컬러는 없어요. 예, 질문하셔도 없으니까 이 컬러 내에서 질문해 주시면 좋습니다. 예, 공구 참여 방법은 카카오 플러스 친구 마스터욱을 친구 등록을 꼭 해주셔가지고요. 일대 채팅창에 사진을 한번 캡처를 해서 올려주시는 겁니다. 그래서 나는 이 모델을 봤는데 이 사이즈가 있는가 라고 문의를 해주시면 담당자가 바로 바로 답변을 드릴 테니까 먼저 사이즈와 컬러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담당자에게 해당 계좌를 받으신 다음에 금액을 입금하시고 채팅창으로 받으시는 분 성함, 전화번호, 주소를 제발 좀 꼭 남겨주시면 당일 두 시 전까지 입금하시는 분에 한해서 당일 발송을 해드립니다. 이후에 입금하신 분들은 다음날 익일 발송을 바로 해드리니까 공구지만 배송도 총알 배송인 엄청난 공구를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여러분의 사랑으로 크고 있는 마스터욱입니다. 즐거운 농구생활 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